안녕하세요. 파인에듀케이션입니다. 한국에서 캐나다로 돈을 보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카카오뱅크 해외 송금은 정말 간편하고 빠르죠? 특히 오천 원이라는 수수료가 큰 장점인데요. 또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타 시중은행에 비해 송금 시간이 짧으며 법인이 아닌 개인 거래 시 수취인이 이 차 로컬 수수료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카카오뱅크 앱에 접속하셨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실게요. 화면이 전환할 때마다 잠깐 중지하고 따라해주세요. 중요 포인트, 빠른 해외 송금인지 일반 해외 계좌 송금 플랜인지 꼭 확인해주세요. 수수료 오천 원이 따로 발생하는 점 참고 바랍니다. 받는 사람의 거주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해주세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은행 코드를 입력할 때는 제일 앞에 숫자 영을 추가해주세요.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은행, 어느 지점을 숫자로 알려달라는 말인 거죠. 보내는 사람의 실수로 잘못된 정보로 송금을 시도했을 경우 송금 금액은 반환될 수 있으나 수수료는 반환되지 않으니 송금 전 마지막으로 모든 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화면이 나왔다면 완료되었습니다. 계좌 개설 시 보통 왼쪽에 서류를 필수로 받죠? 여러분도 계좌 개설 시 오른쪽에 서류를 추가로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건 받자마자 뭐다? 사진 찍어서 저장. 여러분의 편안한 캐나다 생활을 위해 파인에듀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